절도 사건 변호사 상담 전화번호. 절도 사건에 연루되었을 때 신속하게 변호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도 사건은 법적으로 심각한 범죄로 간주되며 피의자가 체포되었거나 경찰 조사를 받고 있을 경우 적절한 법적 조언과 대응이 필요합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전반적인 상황을 분석하고 최선의 대응 방법을 제시하여 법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 어떤 법적 절차가 진행될지, 법원이 어떻게 판단할지에 대한 방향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건에서는 특히 증거의 중요성이 크기 때문에 변호사는 사건의 모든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유리한 증거를 확보하려 노력합니다. 또한 법적 절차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에 대해 예측하고 피의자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절도 사건에 대한 변호사의 조언을 받는 것은 피의자에게 중요한 권리와 의무를 인지하게 하며 향후 법적 처벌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건의 진전에 따라 변호사는 구속 여부, 보석 신청 등을 고려하여 최적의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법적 조언을 받기 위해서는 변호사의 상담을 예약하고 빠른 시간 안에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